아, 진짜.
아, 미안, 미안해.
<laughs> 존나.
나 잘못 눌렀어, 잘못 눌렀어, 잘못 눌렀어.
스파이예요.
<laughs> 잘못 눌렀어.
크로스! 에이!
에이, 크로스! 와, 뭐야! 뭐야, 누구야?
잘못
예이.
지렸다.
예이.
쩔어, 쩔어.
어우, 진짜 미호놀이 새끼 정말.
아, 잘 놀았다, 이거.
와, 개쩐다.
진짜 미호놀이 새끼네.
<laughs>
아, 귀엽다, 이거.
슛.
잠시만, 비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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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비상, 초비상, 초비상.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, 나이스. 잘 막았다.
때리고 있겠습니다.
다시 가자, 다시 가자.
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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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
올려줘, 올려줘.
올려, 올려, 올려. 패스.
아!
괜찮아, 수비하고 있어, 걱정 마. 일단 던져, 일단 던져, 일단 던져.
아, 씨. 야, 여기. 야, 공격수가 너무 많아. 공격수 너무 많아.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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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y ball.
어?
나이스, 나이스, 좋아.
오케이, 오케이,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
오케이, 오케이.
이거야, 이거야.
우리한테도 할만해, 할만해.
이걸로 보내버리면, 아!
괜찮아, 괜찮아. 큰일 났다.
달려.
아, 나 막을게.
아, 막을 수 있어, 막을 수 있어. 때려, 때려, 때려. 앞에 사람 때려, 앞에 사람 때려.
아, 나 스태미나, 스태미나. 오케이, 오케이, 뭐야?
어디 갔어, 어디 갔어?
어떻게 날렸지?
뭐야, 미친 내 자리.
아, 미안해.
오케이.
미안해, 미안해. <laughs>
꺼져라.
아, 까비.
누구야 이거?
지렸다.
이거 시바견 누구야?
아. 때려, 때려, 때려.
어?
잠시만. 우리 골대 비었다, 골대 비었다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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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아, 괜찮아, 괜찮아. 할만해, 할만해.
못 넣어, 못 넣어. 내가
아니, 그걸 누가! <laughs> 아니, 개봉이 형! 자책거 뭐야! 개봉씨!
야!
개봉이 형 개쩔었어!
핑크 허스키 뭔데?
아니,
저거 그냥 받아가지고 냅다 날라차는 저거 뭐야?
아니, 지렸는데?
산드라 nice 크로스.
나이스.
나이스 크로스.
나이스. 아니, 골 결정력 뭐야?
몇 명이 떨어진 거야?
안돼, 안돼, 안돼.
막았어, 막았어.
없어요.
내 공이야. 잠깐만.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더 들어갔어.
안돼, 안돼, 안돼.
올려줘, 올려줘!
어?
올려줘!
뭐야,
마리님을 볼 땐.
저 골인 당했어요.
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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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!
아,
아, 잠시만, 거기.
너무 셌다, 너무 셌다.
어.
오케이, 오케이.
아, 공에 맞았어.
크로스 나쁘지 않아, 크로스 나쁘지 않아. 오케이, 나이스, 와, 잘 막았다 이거.
오케이, 좋았다.
아, 금토끼 잡아.
잡아, 잡아, 잡아. 막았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던지고.
가, 가, 가,
가, 가, 가, 가, 가, 가, 가, 가. 루피니 올려줄 수 있어? 오케이.
오케이, 형 그대로, 형 그대로. 아하.
괜찮아, 괜찮아. 내가 올릴게. 내가 올리러 갈게.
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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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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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그렇지,
지렸다.
김말이 누워있는 거 보세요.
누가 나 쳤어.
자, 저기 김말이 눕는 거.
가는데? 아!
아니, 이 형이 다 동선 잘 막았네. 길을 열어줬다.
아, 잠깐, 저기 오리도 있는데? 잠깐, 저기 오리 뭐야?
우리 허스키 팀이에요.
잘못 눌렀어, 잘못 눌렀어.
형들이 있네 팀에.
에이, 저기 스파 있어, 스파 있어.
이은호의 새끼입니다.
이런 거 그냥 내가 막아주잖아.
오케이, 오케이.
어? 안돼, 안돼, 안 된다고 했지.
아, 우리 포지션 좋아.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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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이제 들어가자.
말이 그럼 곤란해. 말이 그럼 곤란하다고 했어.
올려줘, 올려줘, 올려줘. 때리면 될 듯. 형이, 형, 또중님 오케이.
죽어.
밀어줘요, 밀어줘요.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죽어.
더 밀자, 더 밀자.
오케이.
죽어.
밀고, 밀고, 그렇지.
안돼, 안돼.
괜찮아, 가, 가, 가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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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내가 올려줄게, 내가 올려줄게.
오케이, 오케이.
아직, 아직. 자, 간다, 간다, 간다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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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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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때려가, 때려가.
아, 까비. 다시, 다시, 다시. 아, 스태미나 없어. <laughs> 회복하고. 오이, 오이스, 오이. Nice, nice, nice. 올려줘, 올려줘. 어, 뭐야.
아, 넌 왜 나 잡는 건데?
아니, 형 빨리 일어나라고.
<laughs>
그렇지.
그렇지.
어?
아!
아, 아씨, 누가 때렸어.
오케이, 막았어.
오케이, 나이스.
오케이, 막았어, 막았어.
아, good, good, good. 올려, 올려, 올려. 아이고, 아이고.
좋았.
안돼.
근데
어, 나이스 수비.
일단 더 가고. 오케이.
그렇지.
안돼.
지금이다! 아! 막아, 막아. 다시 가.
어.
오!
아니, 아니, 안 먹혀, 안 먹혀, 안 먹혀.
넣어줘, 넣어줘.
올라.
토끼 잡아, 토끼 잡아.
잘 막았다!
그렇지, 나이스.
잘 막았다, 잘 막았다.
네.
오케이, 더 갈게.
올릴게, 올릴게. 아, 날 뺐어. <laughs>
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. 할만해, 할만해.
뭐야 이거?
올려줘, 올려줘. 그냥 펀치하면 돼요, 펀치.
아, 펀치가 안 됐어.
까비, 까비.
눌렀는데. 아.
아!
좌클릭인가?
좌클릭하거나 그냥 그 점프한 상태로 우클릭해서 그냥 그 발로 차는 게 낫기도 해.
점프 우클릭이나 좌클릭.
올릴게, 올릴게, 올릴게.
아.
어, 뭐야, 드리블 안 된다.
까비. 이러면. 아, 아우, 씨.
뭐야.
달려 토끼.
오케이, 형 해줘. 오, 그거는 위험해.
왜 이래 이거?
그건 위험해. 네, 막았어.
아, 나 누웠다.
너 1분 남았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뭐야, 왜 일로 가? 왜 절로 가? 왜 절로 가?
괜찮아, 막았어, 막았어.
아이고.
<laughs> 와, 완전 개싸움이야.
아, 나 누웠다.
오.
<laughs> 저기 톡, 오케이. 괜찮아, 괜찮아.
이제 시간 없는데?
한 골 넣어야 하는데.
우리 수비에 집중하자.
가는 중, 가는 중. 나 공 몰고 가는 중. 나네 이기는 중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씨, 잠깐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가자, 가자.
안돼, 안돼.
보여줘, 보여줘.
미운오리 새끼.
미운오리야 힘내.
안 돼.
역자 알고
오케이, 6초, 5초 던져. 그냥 막아.
몸으로 막아. 몸으로 막아. 아.
나이스.
나이스.
아이고, 안 돼.
안 돼.
와, 근데 겁나 어렵다. 4대4 되니까.
와.
힘들다, 힘들다.
안녕하세요.
까피.
아우, 오리시치.
왜 우리 때 한 명은 토끼야, 심지어?
아.
<laughs>
아.
입양입니다.
입양. <laughs> 귀여워.
미식축구?
Good.